안녕하세요, 앨리슨입니다. 저는 지금 Balsam Lake 아, Provincial Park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음, 한 1시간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토론토에서. 아, 저 혼자 드디어 어, 캠핑카를 운전해서 어, 캠핑을 왔습니다. 아, 그동안 좀 무서워서 계속 아, 미루고 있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제가 마음을 먹고 연습을 좀 한 끝에 아, 별일 없이 아, 무사히 캠핑카를 혼자서 운전을 해서 아, 조금 전에 도착을 했어요. 어, 토론토에서 좀 가까운 곳이라 아, 좀 경치가 어떨까 했는데 아, 굉장히 멋있어요. 나무들이 단풍이 져서 어, 장관이에요. 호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호수가 저쪽 멀리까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물이 생각보다 상당히 맑아요. 좀 줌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 멀리에 단풍이 많이 졌는데 아, 영상에서는 안 보일 것 같아요.
이제 캠핑장에서 하루 자고 지금 아침이 왔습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서 인터넷 좀 하고, 어, 뭐 커피도 마시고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이렇게 밝아졌어요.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옆집이죠. 옆집에는 어, Class A, 그러니까 가장 큰 캠핑카죠. 가장 큰 캠핑카가 거기 있고, 물론 저거보다 더 큰 것도 있는데 보통 저렇게 생긴 것부터 Class A로 이제, 아, 분류를 합니다. 이게 밖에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는 캐나다 캠핑장하고 좀 다르게, 어, 뭐라고 할까, 이렇게 다 오픈돼 있네요. 그래서, 그래서 좀, 어, 캠핑의 맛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워낙 이렇게, 어, 이웃 캠퍼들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 오픈돼 가지고 보통은 나무에 둘러싸여 있거든요. 여기에는 제 아침 식사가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아, 날이 쌀쌀해 가지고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침이니까 좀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국밥, 어, 글쎄요, 정체불명의 <laughs> 요리 같아요. 사골곰탕 국물하고, 아, 그 다음에 뭐 냉장고에 있던 고기, 야채 같이 넣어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어요. 그리고 저의 캠핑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방금 자고 일어나서 약간 좀 지저분하긴 해요. <laughs> 아, 제 컴퓨터가 여기 있고 여기가 식탁이에요. 테이블을 접고 이제 쿠션을 이제 이어서 붙이면, 어, 이곳도 이제 침대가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잘 수 있는 침대고요. 저 위쪽에 벙크 베드가 있어요. 거기에도 이제 쿠션을 연결을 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두 사람이 잘 수 있는 그런, 어, 침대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가 운전석이고요.
여기는 출입문입니다. 이렇게 제 신발이 있네요. <laughs> 어, 김이 모락모락 나고 어, 뭐 나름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가족들이 같이 없으니까 저 혼자 간단하게 먹어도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는 뭐 불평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차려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뭔가 샤브샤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고소하고 야채도 잘 어울리고 너무 좋아요. 탄수화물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커피도 한 잔 마셔주고요. 뭐 이렇게 이런 아, 아침 식사를 하면서 좀 안 어울리기는 한데 그래도 커피를 마시니까 너무 좋으네요. 이제 아침 식사를 끝내고 아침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호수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호수가 참 예쁘죠? 물결이 어제보다는 약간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카약을 타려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 이 나무 좀 보세요. 아주 밝은 노란색이에요. 지금 햇빛을 받아가지고. 근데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네요. 낙엽도 날리고 주위에 제가 타고 온 자전거가 있고요. 하늘이 아주 파랗고 노란색 단풍과 대비가 돼가지고 너무너무 멋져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우, <laughs> 넘어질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드디어 솔로 캠핑이 끝나고 토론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쯤 됐는데요. 어, 차가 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차체가 워낙 커서 차까지 많으면, 어, 너무 운전이 힘들 것 같아요. 어쨌든 걱정이 많이 되는데, 어, 무사히 잘 가리라 믿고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one hundred meters, turn right toward Balsam Lake Drive. Take the next right toward Balsam Lake Drive, then turn right onto Balsam Lake Drive.
드디어 집에 도착해서 저렇게 집 앞에 캠핑카를 주차했습니다. 아, 다행히 별일 없이 무사히, 어, 캠핑을 다녀와서 너무 기쁘고요. 아, 다음에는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